안녕하십니까. 출생아가 사라지는 한국 인구의 해결 대안을 국민과 정부와 국회에 제안하는 입장에서 세 번째, 출생아 증가에 의한 교육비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요즘에 학생이 없어진다, 반토막 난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많이 있는데, 그리고 보건복지부에서도 조사를 해보니까 자녀 양육비가 교육비 부담이 60%로 자녀를 못 낳겠다. 이런 현실들에 대해서 아마 이런 자료를 안 봐도 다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습쌤의 미슈알 고조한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0.84였습니다. 이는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합계 출산율은 의미합니다. 출산율이 낮다는 것은 국방과 경제활동에 심각한 문제를 가져옵니다.
출생아가 10년 만에 반토막이다. 40년 앞당겨서 우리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다.
지난해 인구통계 최종 집계에서 출생아 수가 26만 명으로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10년여 만에 반토막으로 줄어든 건데 정부가 예상했던 시기보다 40년 앞당겨진 수치입니다. 전현남 기자가 보도합니다.
500명입니다. 1년 전보다 또 12,000명 줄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2012년에 48만 5천 명이 태어났는데 단 9년 사이에 절반 가깝게 줄어든 겁니다. 정부 예측은 틀렸습니다. 2010년에 통계청은 우리 국민이 아이를 계속 많이 낳을 거다. 2020년에도 45만 명 낳고 서서히 줄.
자, 정부가 틀렸다 이겁니다. 이렇게 많은 차이를 낳도록 지금 연구하고 있는 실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는 1,500만 명이 된다. 인구가 적어지는 것은 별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출생아가 적어짐으로 청년 인구가 적고 고령 사회가 되어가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 것이죠. 인구가 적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하여튼 그런 면으로 볼 때에 이 70%가 2017년도에 100년 지나니까 없어진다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연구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서울대 교수인데 이 인구 전문가로 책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저출산 이대로라면 2750년에는 인구가 소멸된다. 이걸 충분히 홍보되어서 늘 많이 방송에 들었을 것입니다만은, 그래서 또 뉴욕타임스지에서도 한국은 소멸하는가? 다른 나라 사람 전문가들이 볼 때는요, 이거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이 볼 때는 우리가 모르니까 신도림에 가면 인구 많다 그러는데 그것 말고 이 전문가들이 볼 때 유럽의 흑사병 때보다도 더 심각한 수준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 그렇게 지금 그들이 미국 사람들 보라고 썼죠. 뉴욕타임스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볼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두드러지게 아주 심각하게 연구 대상국이다. 한번 그냥 현찬하게 그냥 말하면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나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2003분기에는 0.7명이었는데 곧 4분기 내년에는 0.6명으로 아주 심각하게 떨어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속도로, 그 무서운 것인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전체적인 상황을 볼 때는 이게 무서운 현상이죠. 그래서 50년 뒤에는 한국의 미래가 아쉽다. 3시간 방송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생각보다도 무서운 속도로 출생아가 감소한다는 것을 구체적인 도표를 통해서 2019년도에는 30만 명이었는데 1970년대에는 5천만 명, 900만 명, 2010년대, 그러니까 10년대에는 420만, 반으로 줄어든 거죠. 이렇게 아주 빠르게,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지금 출생아가 감소하고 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습니다만 19년 출생보다도 2010년에 10년 뒤에 무려 36%나 감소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7,000명을 청소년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가질 필요가 없다. 뭐 두 사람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7,000명한테 조사를 해보니까 평균 60%가 가질 필요가 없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뭐 돈 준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어떤 포괄적인 가정교육 국민운동을 통해서 이 급강하하는 인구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멕시코 이런 다 3명, 2명인데 우리나라는 끝에서 맨 끝에 지금 1.7명은 몇 년 전 얘기입니다. 네? 지금은 뭐 0.7, 1.7명이라고 6명이라고 나오고. 그래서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 있어서 세계 평균이 2.54명인데 한국은 뭐 0.7명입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심각한 문제 있다. 그런데 이 저조한 출산 원인의 문제는 경제적, 사회적, 인구 통계적 여러 분야로 이게 해소해 나가야지 뭐 한 현상 보고 결정하고 말하는 것은 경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인이나 정부가 사회 전체가 함께 노력해서 이 출산 문제를 장기적으로 해결해야지 뭐 한 2, 3년 내에 이걸 할 수 없는 거라는 얘기죠. 자녀 하나 낳았는데 뭐 10개월, 1년 이상 여자분 수고하는데 이런 부분들이고 또 그것이 뭐 쉽게 되는 것도 아니고요. 결혼도 뭐 32세 평균 우리나라에 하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이게 어렵다 이겁니다.
급격하게 바뀌었어요.
급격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딸 가고 막.
이게 얼마나 딸을 좋아하냐면요. 2017년 올해 그 어린이날 여자아이용 장난감과 남자아이용 장난감 있죠.
다르죠, 다르죠.
어떤 게 더 많이 팔렸을까요?
여자들이
여자아이들 좋아하니까 여자들께 많이 팔렸겠죠? 몇 배나 팔렸을까요?
완전 몇 배 차이가 나네. 2배 반 정도.
2배 반. 네.
한 3배?
3배?
4배 정도.
두 배, 두 배, 네 배.
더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4배.
진짜요?
통계를 지금 뉴스를 찾아보시면 나오는데요. 14배가 팔렸습니다.
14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빠르게 바뀌?
부양을 아들이 해주게 됩니다. 그래.
자, 남자들 반성해야 됩니다. <laughs> 이와 같이 이 경제적인 문제로 출산을 하지 않는다.
우리나라는 60, 70년대 평균 6명의 자녀를 출산하였습니다. 그리고 산업 발달에 따른 생활의 변화와 함께 지속적인 출산율 감소와 고령화 사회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출산을 기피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녀 양육에 대한 부담, 소득 고용의 불안정, 가치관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경제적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이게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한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심각하다, 경제적인 문제가 많다 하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니까. 그래서 2012년도에 복지부에서 국민의식조사를 해보니까 이거 뭐 숫자는 안 나왔는데요. 숫자 안 나왔는데 그 사람들 할 때는 보통 10,000명, 2만 명 하지 뭐 50명 하겠어요? 그 나라에서는 비용 갖고 하는 건데. 그래서 평균이 그렇게 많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계 살림에 부담이 되는 요인 가운데 교육비가 23%다. 이거 조금 앞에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요. 하여튼 교육비가 문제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자녀를 낳지 못하는 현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주택은 1.2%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주택은 그대로 사는 모양인데 정부에서는 뭐 주택만 공급한다 뭐 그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좀 이런 내용을 잘 모르고 실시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득과 고용이 24%고 자녀의 교육에 대한 교육비가 60%로 자녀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이거를 대안을 세워나가야 되죠. 뭐 적은 돈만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경영자인 정치가들은 나라의 경영자는 정치가잖아요. 경영자를 경영을 잘해서 이미 종말에 온 지금 뭐 좀 뭐 급한 얘기도 될지 모릅니다만 이런 전문가나 해외 전문가들이 볼 때는 이렇게 말한다 이겁니다. 자, 국가별 1인당 GNP 대비 자녀 양육 배율은 한국이 8이죠, 8. 그 다음에 여기 뭐 싱가포르나 이런 데는 2, 호주는 2. 평균이 이와 같이 나라마다 차이가 있는데 한국은 8로 매우 높아요. 매우 높다 이겁니다. 뭐 나라를 어떻게 이렇게 경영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나라를 이렇게 경영을 하니까 뭐 문제가 있는 거죠. 나라 경영한 사람들이 교육계라든지. 그 다음에 자녀 양육 비율이 8%고, 근데 영국은 5%, 미국은 4%에 비해서 2배, 4배가 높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국가 경영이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한 것이고요. 그래서 교육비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서 반성 및 연구하고 검토해서 뭐 책망할 거 책망하고 구류 보낼 분 구류 여기 교도소 보낼 사람 보내고 무슨 해결해 나가야지. 무조건 뭐 조금 돈 주면서 자녀를 낳아라. 이거는 언발에 오줌 누는 거죠. 사교육비로 GNP 자녀관리 비용도 한국이 0.8인데 미국의 3배, 룩셈부르크나 덴마크보다는 8배나 높게 이 사교육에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OECD 평균은 0.3인데 우리는 0.8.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이 그런 면에서는 아주 그냥 유명하게 잘못한 거죠. 유명하게 잘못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국이 여기까지 왔을까? 뭐 다 아시겠지만 개인의 선택에 영향을 준 국가나 사회가 이렇게 유도했다 이겁니다. 어떤 요인이나 어떤 요인이더라도 국가나 지도자들이 잘못한 거고 국회의원들이 잘못한 거고 결국은 국가 지도자들이 잘못한 거지 국민 개인들이 돈 없어서 애기 못 낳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이대로 가면 유효하다. 뭐 참혹한 한국 사람도 돈 많이 번 사람은 아마 염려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안 되지. 자, 통계청 자료대로 한국 사회 분노의 숫자 다 알고 있는 자료를 내가 봤는데요. 돈 있는 사람들은 사교육을 많이 쓰고 돈 없는 사람은 못 쓰니 돈 없는 사람들 분노할 수밖에 없죠. 물론 자본주의 시대니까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지만은 그렇다고 이렇게 방치하는 건 아니라 이겁니다. 나라나 경영자들이 이렇게 방치하는 건 잘못한 거라 이거예요. 뭐 돈 많다고 잘 쓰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없으면은 뭐 그래서 이런 짓이 나옵니다. 이렇게 마음에 걸리니까 아예 자녀를 안 낳는다 이거예요. 이것도 하나 요인이라 이겁니다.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 볼 때 이 소득계층에 따라서 교육비 비중이 이렇게 낮다. 소득비가 적은 사람, 소득이 적은 사람은 여기고 많은 사람은 6배, 10배를 이렇게 많이 쓴다. 이런 거를 볼 때 이 국가의 경영자들이 잘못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국회의원들에게 이 제안을 하고 정부의 제안을 모든 국민들이 해야지 나 혼자 뭐 2년, 10년 연구했다고 되는 건 아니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교육비의 6.5%라는 심각한 격차를 보고 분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하여튼 인구 문제와 연결해 볼 때 이 사교육비 문제는 해결해야 될 문제다 이겁니다. 그래서 국가별 사교육비를 감안한 교육투자의 효율성, 무엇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고 있느냐. 이것도 뭐 일본이 130이 나왔고, 이거 참 어떻게 분석했는가 자세히 연구는 못했습니다만, 여하간 한국이 85, 일본의 절반, 네덜란드 이런 데서 아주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이 20등이니까 아주 교육계는 잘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아주 교육계는 잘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교육을 한다고 하니 이거 참 문제인 것이죠. 교육계가 크게 반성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교육비를 지출하기 때문에 노후비를 절약을 못한다 이겁니다. 문화생활도 할 수 없고 건강관리도 못한다. 그러니까 철저히 자녀를 못 낳겠다 하는 데에서는 뭐 방법이 없는 거죠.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줘야죠, 예를 들어서. 그런데 뭐 사교육비 뭐 조사한다 하고 뭐 그런 거 하지만은 그건 미봉책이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부끄러운 교육 분야로 한국을 나갈 것이 아니라 영국이나 네덜란드처럼 67% 수준으로 낮은 효율성을 나타내고 있는데 사교육이 한국도 매우 잘못하고 있는데 담당자들의 이야기를 청문회에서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이렇게 잘했는데 국제적인 평가는 아주 나쁘다. 그러니 국제적인 평가가 나쁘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잘못했다. 국민들한테 사과한다든지 그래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죠. 그래서 교도소로 간다든지 몇십억을 내놓는다든지 돈만 벌지 말고. 그래서 이 말을 이것을 국가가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앞장서서 해결해 줘야지 국민들의 원성만 나온다고 그런 거 아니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리를 통해서 국가가 도와줘야 할 일이고 한국이 소멸 수준으로 가도록 방치하는 교육계가 아니라 이 대안을 분석하고 수용하고 뭐 국가의 뭐 여러 기관에서도 이런 것들을 연구해야 되죠. 그 연구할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에 대해서는 다음 항목에서 나오겠습니다만은, 자, 어느 대학 하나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대학이 2000년 이후로 19곳이 폐쇄됐다고 그러네요. 그 총장이 수백억을 횡령했다. 이 횡령할 때 이 사람 지금 나는 감옥 교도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안 보냈겠어요? 이런 사람은 교도소 보내는데 교육계의 전체적인 방향을 아주 비효율적으로 만들어 놓은 교육계는 눈에 안 보이니까, 현금이 안 보이니까 그 사람들 교도소 안 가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뭐, 이 사람만, 예, 이 사람만 교육을 보낼 거야 아니라, 자,
캠퍼스 학생들은 사라졌습니다. 대학교 카지노학과와 실용음악만 이젠 입학정원 지난 2020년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를 한 상황. 대학은 폐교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재학생들은 전락했습니다. 임금이 300억 원이 넘는 즉 부실한 운영으로 문 닫은 한중대학교. 대학을 기반으로 새 대학은 19곳 모두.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죠. 현실이다. 뭐, 적당한 기회만 있으면 돈을 먹고 횡령해버리고, 뭐, 300억이나 되는, 운영 비용도 안 줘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 이런 사람들이 여기만 있겠어요? 갖고 다 많이 있죠. 이러다 보니까 교육계가 저평가를 받는 거 아니겠어요? 단지 이 사람 하나 놓고 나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2040년대는 지방대가 60% 소멸된다고 하는 전문가들이 분석을 해서 내놓은 걸 보면은 우리가 과연 그렇구나 하는 것을 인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대학 정원이 34만 명인데 출생아는 24만 명입니다. 이 출생아가 나면요, 대개 다 고등학교 대학 가요, 요즘에는. 우리 때는요, 1970년대에는 20% 정도밖에 대학 못 갔습니다. 대학 갈 수가 없어요. 인원 제한되고 외국어사도 너무 어려웠어요, 그때는. 하여튼 그런데 지금은 고등학교만 나오면 다 대학 문이 열려 있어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대학이 지금 정원이 남아 돌아가요. 그러니까 남아 돌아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폐쇄된 것이죠. 4년제 정원수 34만 명인데 아기가 태어난 것이 24만 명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대학 정원이 3분의 1로 줄여드려야 되고 20년 후에는 군인의 수가 24만 명밖에 안 되면 지금 50만 명 군대 가거든요. 군대가 적으면 어쩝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요, 북한이 쳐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또 다음 항목에서 말하겠습니다만, 여하간 지금 <laughs> 미친 등록금의 나라다, 이렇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등록금 반값 될 때까지 등록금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학교를 못 보내겠다, 아이를 못 낳겠다 하는 이 원성을, 이 함성을, 이 호소를 나라에서는 어떻게 듣는지 이건 무시하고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뭐 아냐 이거죠. 그러나 교육부 추산에 의해서 정원 50만 명에 대입 가능한 자원이 2019년에 52만 명이었는데 2020년 47만 명 줄어드는 것입니다. 줄어들어요. 예, 이거 좀 정확한 수치겠지만은 여하간 문제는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 말은. 그래서 입학 정원의 변화가 2008년도에는 67만 명이었는데 2017년에는 60만 명으로 점점 대학이 적어진다. 지금 대학을 구체적으로 지금 나열하는데요. 이걸 다 말하기는 좀 힘들고. 그래서 하여튼 대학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모든 사회가 자녀가 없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축소되다 보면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그래서 뭐 학년별로 뭐 전망 숫자도 다 표시해서 세밀하게 지금 보도하고 있어요. 보도하는데 정작 이 일을 지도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은 이걸 보는지 모르겠어요.
이상 노인들이 OECD 국가 중에 가장 가난해요. 근데 여러분들 왜 가난한 줄 알아요? 국가가 잘못해서 가난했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우리나라가 프랑스보다 교육비를 몇 배를 더 쓰냐면 9배를 더 써요. 미국보다 교육비를 몇 배 쓰면 3배를 더 써, 3배를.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프랑스보다 지금 뭐 비슷비슷하게 살지만 조금 떨어져. 미국은 우리 한 2배 정도 잘 살아. 근데 그 2배 정도 잘 사는 나라보다 3배를 교육비를 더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아이 대학 결혼까지 들어가는 데 여러분들이 3억 6천이에요.
태어나갖고 걔한테 쏟아넣는 돈이 3억 6천이야. 여자는 3억 4천이 들어가요. 그럼 남자 여자 아들 딸 둘 낳아갖고 결혼까지 시켰으면 여러분들 얼마 쓰면 7억을 쓴 거예요. 7억을. 셋 낳았으면 10억을 쓴 거예요. 10억. 그러니까 애를 낳아요? 그래서 애도 안 낳는 거예요. 이놈의 교육 때문에 애도 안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안 나오면 나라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머리가 복잡해요. 그런데
자, 한국의 교육비가 프랑스 9배다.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요. 그러나 여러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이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니, 말한 거 아니라 생각합니다. 여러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그리고 미국의 3배다. 2배 잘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보다 3배 우리나라가 더 많이 쓴다. 뭐 7억이 든다. 이런 건 대다수, 양육 대다수가 교육비인데 프랑스가 1억을 주면 한국은 9억을 줘야 되지 않겠어요? 프랑스는 좀 많이 주고 여러 명 많이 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똑같은 규모를 줘도 아니에요. 9배를 더 주어야 돼요. 이런 바탕이 준비가 안 되었으니까. 그래서 다른 재정을 줄여서라도 나라가 이 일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초등고등학교 12년 후에 이와 같이 숫자가 줄어들고 분교가 되고 분교, 폐교 막 그렇게 나온다. 이런 거 이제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이제 식상이 됐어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다 들어서 알아요. 뭐 방법이 없어요. 나라 정치자들도 안 된다고 하면 포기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들어보시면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국이 망했네요. <laughs> 한국이 망했다. 이 박사가 한국 입장을 보니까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건데 이런 전문가들은 염려하고 있는데 우리 서민들이 뭐 압니까? 그거 나온갑다 하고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15년 동안 380조 썼다 이겁니다. 15년 동안 380조 썼다 이겁니다. 저출산 대책의 효과가 의문이다. 어떻게 했느냐 이거죠. 어떻게 했느냐 의문이다. 15년 동안 썼다는데 저출산 효과가 없다. 자, 그래서 정책의 결과가 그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거 여러 가지로 분석하면 이제 대안들이 나옵니다만 보세요. 이 금액이 5개년, 2010년부터 2016년까지 5개년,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개년 돈을 더 많이 썼는데 출산율은 쭉 떨어져요. 왜 떨어져요? 떨어진 이유가 있겠죠. 어? 이 이유를 아마 뭐 다 알겠죠. 뭐 나만 알겠어요? 여러분만 알겠습니까? 이렇게 떨어진다. 이런 돈을 더 많이 쓰는데 떨어진다 그러면 돈 많이 쓰니까 된다. 그건 이야기 아니에요. 그렇게 그냥 단편적으로 그냥 막 비판하는 식으로 말할 수는 없는 것이라 이겁니다. 자, 그 이유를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아이를 낳는 게 이상한 거죠. <laughs> 한국에서 애 낳으면 바보죠. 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16분 동안 그 다음에 교육비도 아까 들어봤는데 출산을 포기하는 이유 양육비 부담이 53%. 이건 다른 조사인데요. 이렇게 해서 조사해 보니까 출산은 미친 짓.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말했겠어요. 얼마나 답답하고 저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냈겠냐 하는 얘기입니다. 본인이 다 그 명예를 걸고 하는 얘기인데. 그래서 어른들은 절대 모른다. <laughs> 모르겠습니까만은 결혼할 의향이 없다. 49%. 출산할 의향이 없다. 56%. 이런 국민의식이 지금 이제 팽배해야 됐기 때문에 아까처럼 출산이 낮아지는 것은 당연한 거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애 낳지 마세요. 미친 등록금. 뭐 이런 사회적인 현상을 우리가 보면 과연 애를 못 낳겠다고 하는 것이 숫자적으로 현상적으로 전문가들의 그 참 답답한 말로 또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비 때문에 아기를 못 낳는다. 이건 아주 아주 팽배한 이야기입니다. 20년 전부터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래요. 이렇게 교육비를 목표 책정했으니까 나라에서 교육비를 대줘야죠. 왜? 지금 불효시대예요. 효도 못하고 세금만 내잖아요. 어? 억지로 세금 내는 건데. 그래서 교육계와 사회를 몰고 오고 인구 절멸로 가게 한 이런 커미티들을 조사를 해가지고 왜 그랬는가 찾아봐야죠. 교육비 때문에 못 낳는다. 일반화된 이런 60%가 자녀를 낳지 않는다. 나라가 지금 말하고 있다. 대학이 지금 2008년도에 71%라고 하는 높은 비율로 다른 나라보다 많이 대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한국의 교육비를 무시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교육비가 대학을 가니까 이런 수준에서 또 해야 되죠. 교육비가 인구의 멸망의 주범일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자료에 의해서요. 그래서 한국은 세계에서 제일 대학을 많이 가서 그만큼 또 인재가 있으니까 큰 일을 해낸 것은 또 있어요. 그래서 결국 한국이 인구로 멸절이 안 되려면 교육 분야를 강력하게 단속해야 한다는 얘기죠. 교육 분야를 단속해서 각 사교육을 강하게 단속하고 죽었다고 하는 공교육, 이게 좀 나쁜 표현인데요. 다들 그러던데요. 뭐 공교육에 다녀봐야 그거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것은 졸업장이 필요하니까 다니고 사교육을 한다. 이게 그 말 아니에요. 이건 그 말 아니에요. 이건 다 하는 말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자, 이런 면에서 볼 때 그 너무 높은 교육자들 월급도 좀 일반 수준으로 낮춰야 됩니다. 교사만 되면 제일 많이 월급 받으니까 안정된 직업이니까. 사람이요, 부자가 되고 안정되면요, 사람이 나태해집니다. 인간이 어쩔 수 없어요. 어렵고 가난할 때 힘써서 애쓰고 자녀 돌보고 막 그러지, 부자가 되면요, 돈 많으면 해외여행이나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교육자들은 돈이 많으니까 교육에, 제 지인 하나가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잘못하면 놔둬버린대요. 내가 그거 했다고 해서 해결될 것도 아니고 아주 방치더라고요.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 뭐 다 아는 얘기 아니에요, 뭐 여러분들. 그래서 이 교육 수준을 바로 잡아야 되는데, 아까 그 600억 횡령한 사람은 교도소 보내고 이렇게 제도적으로 나쁘게 만든 교육계는 가만 안 두는지 나는 지금 의문이에요. 그에 대한 자세한 걸 다른 것에서 또 내겠습니다만. 그래서 자녀를 못 낳게 하는 것은 법으로, 교육비를 법으로 규제를 하고 인구 멸절을 하는 방해보다는 낙태 교육비를 정부나 국회에서 꼭 출산하도록 해서 이 다 죽어가고 멸망하는 현실을 2050년대에 없어진다는데 이런 것을 국회나 정부에서 해나가야 되지 않나. 이것이 그들의 일이죠. 우리 서민들이 뭘 합니까? 사실 실제적으로. 우리는 할 수 있는 조직도 없고 또 말도 우리가 말해도요. 이거 말해도 관심도 없어요. 야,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로 분석한 결과 대한민국은 아직 한 자녀 양육비 11% 정도의 노력을 한다고 봅니다. 이게 89%, 여기 100%죠. 89% 방치보다는 70%라도 실천하자 하는 얘기고요. 이 양육비가 내 계산으로 아까 말했지만 4억인데 11%가 한 4,500만 원 정도를 일생 동안 준다. 출산 거부하는 국민들의 원성인 교육비. 교육비를 지금 원망하고 있는데 이걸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건 방치하고 놔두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민들 앞에서 이것을 풀어줘야 한다 이거야. 그 원망을 풀어줘야 한다. 그 다음에 출산의 주범인 교육을 현실화시켜서 이 교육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정책과 대안을 구체적으로 시행해 나가야 한다 하는 것을 아까도 말했습니다마는 한국 이혼 50%, 남성 싱글 45%라는 것은 어느 신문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신문을 본 적이 없고 방송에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통계청 자료를 내가 자세히 분석해 보니까 이거예요. 이렇게 이런 조사 안 연구 안 해요. 왜 그럽니까? 왜 이거 다 조사해보니 나 이걸 내가 거짓말할 수 없으니까 자료를 다 가지고 있어요. 말 한번 착 보여주려고. 통계청 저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근본 대안을 해결하고 가정 외부 문제, 기성세대나 직장 문제 이런 것에 대한 전문적인 대안, 이거 좀 세 번째입니다. 이런 것들을 교육운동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고, 그 다음에 교육운동에서 내가 준비한 그런 것들을 보면요, 아직 이 접근도 못했다, 안 했다, 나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정리해 보니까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는 얘기죠. 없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안 낳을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만 출생아 사라지는 한국에서 그 대책으로는 교육비 문제인데, 국민조사를 해보니까 많은 것이 자녀를 못 낳게 하는 것이 교육비 문제니까 교육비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야 한다. 힘을 모아서 일을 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감사합니다.
손수건에 얼룩이 지고 찌들은 내 마음을 옷깃에 감추고 가는 3월 발길마다 밟히는 너의 그림자.